피아노에 대한 모든 것, 피아노 어떤 모델 사야 할지 딱 알려주는 채널 피아노TV 시즌 5 지금 시작합니다. 피하!
피하.
안녕하세요, 피아노TV의 자두 언니이고요.
안녕하세요. 피아노 딱 골라주는 삼촌 태경의 삼촌입니다.
삼촌, 시즌 5야.
와, 벌써 그럼 5년 한 거예요?
5년 했다고 우리가? 이거 햇수로 5년 차예요 우리?
네. 징하다.
아니 오빠, 아니 근데 그쵸.
할 게 아직도 있어요, 근데? 네.
아직도 진짜 많은 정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고 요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멈추지 않을 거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가장 합리적으로 피아노를 구매하시는 그날까지 저희는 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참 여러 일들이 있었어요. 오빠 머리가 길었다 짧았다 길었다 짧았다도 있었고, 아빠가 그 사이에 됐고.
예. 예. 머리가 바뀌었네.
오빠 조심해.
또 이렇게 딱딱해.
벗을 수 있어. 굳건한 심지와도 같은 어떤 그리고 여기는 유연함.
아, 절개.
나의 어떤 <laughs> 그만하자. 그래.
<laughs> 그래도 자두 씨 오래 하네요.
응, 그러게.
금방 끝낼 줄 알았는데.
뭘 내가 왜 금방, 나 생각보다 더 성실하고 진득한 사람이야.
그렇네.
나 진득해.
진득하네. 어떻게 피아노는 이제 좀 알겠어요? 피아노에 대해서?
이제 그래도 좀 어디 가서 이제 숟가락 얹는 정도는 되죠. 그래도 요즘 다시 이제 방송보다는 행사나 공연이나 무대로 집중하면서 조만간에 이제 피아노를 좀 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어쨌든 여러분들 저희 새로운 마음으로 정말 사도 후회 없을 피아노 이번 시즌에도 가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즌 5 첫 소개할 피아노는 무엇인가요?
아, KDP 100이라는 모델입니다.
아, 왜 이렇게 뜸을 들여 나는 <laughs> 뭐, 예.
네. 아, 모델 하도 많아서 그래. 그럴 수도 있지. KDP 100이라는 모델이에요.
이거 되게 인기 많았던 모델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치?
네. 가격이 엄청 싸. 근데 터치가 가격대에서 나올 수 없는 터치입니다.
헉, 지갑은 가벼운데 터치는 결코 가볍지 않다. 이런 모델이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커즈와일의 KDP-100 오늘 피아노 심화학습 시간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스펙 알려드릴게요. 커즈와일 KDP-100 10단계 조절이 가능한 88 건반 full weighted hammer action 키보드 탑재. 일명 EPHA Extreme Performance Hammer Advanced. 커즈와일의 독일 함부르크 S 피아노 음색 적용으로 대형 콘서트장의 그랜드 피아노 느낌 구현. 기본 음색 30개, 128개의 음색 제공. 일반 디지털 피아노에서 볼 수 없는 디스코, 유로, 왈츠 등 30개의 강력한 리듬 기능 제공.
블루투스 5.2 지원으로 블루투스 미디 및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으로 오디오 출력 지원, 스마트폰 음원 무선 재생 가능, 레슨 기능, 바이엘, 체르니, 브루크밀러 내장곡 수록, layer 기능, 두 가지 음색을 동시에 연주, dual 듀엣 모드, 왼쪽 오른쪽 건반 분리로 1대2 수업 가능, reverb 코러스 effector 제공, 두 개의 헤드폰 단자, 부모와 아이 동시 연주 청취 가능, 스마트 I/O 단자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연결해 녹화나 녹음 시 깨끗한 음질로 가능, USB 오디오 및 USB to host 단자 제공, PC와 연결해 미디 레코딩 가능, 동급 최고 수준의 189 동시 발음수, 최대 30W 사운드 출력, 자동 전원 꺼짐 기능, 고급 wood 마감 디자인, 화이트, 로즈우드 두 색상. 야, 이거구나. 우리가 피아노TV 하면서 뭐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피아노는 많이 보는데 이거는 많은 기능이 지금 이 하나에 지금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게 요번에 커즈와일에서 새로 개발한 가변 movement 설계?
예. 가변 movement 설계.
그거래요. 예. 그 이름이 뭐라고 했죠? 엄청 길잖아요.
Full Weighted Extreme Performance Hammer Advanced Action.
뭐라고요? 다시.
야, 이거 뭐 아파트 이름이랑 경쟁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다시요. 뭐라고?
Full Weighted Extreme Performance Hammer Advanced Action.
<laughs>
한마디로 설명에는 증가된 해머 길이와 개선된 밸런스 피벗이 적용되어 동급 모델 대비 뛰어난 무게감과 깊어진 터치감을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무겁냐 가볍냐 어느 정도 뭐 덜 그덕거리냐. 솔직히 안에 pivot이라고 이 뒤에 지지대가 있는데 그게 뭐 우리가 이거 사서 열어볼 사람이 있어?
네.
없잖아요.
그치, 피벗이 얼마나 길고 짧은지.
얼마나 긴지 그거 어떻게 알아? 제가 추천하는 거는 건반 터치를 딱 하실 때 눌렀죠? 그럼 띄었을 때 이 자연스러움을 생각하시면 돼. 놨을 때 그게 밀어내는 건반들이 있거든? 그건 스프링으로 장력을 억지로 인조적으로 만든 건데 얘는 나름 누르는 거랑 또 올라왔을 때 이 정도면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커즈와일이 사실 욕을 많이 먹었어요. 지금 많이 좋아졌네. 이거 되게 좋네. 또 웃긴 게 velocity를 이 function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1부터 10단계까지 조절이 돼.
그러니까 1부터 10까지 얼마든지 이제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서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신기하다.
소리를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볼까요?
좋아, 좋아.
이 1, 2번 소리가 뭐냐면 함부르크 S 피아노.
이거 되게 유명한 거 아니에요?
네, 커즈와일에서 항상 강조하는, 그러니까 스타인웨이 음색이죠 뭐. 네, GP1이야.
야, 그래?
그랜드 피아노.
GP1.
아니, 커즈와일이 피아노 소리가 이렇게 좋았나? 되게 균형 있게 들린다.
좋다. 생각보다 괜찮아요. 예.
그러게. 커즈와일 피아노가 이렇게 좋았나? 약간 느낌이. 실제 건반이 굉장히 무게감이 있게 느껴져요, 저는.
이 가격대에서 되게 좋은 거야.
그치, 사실은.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 가격대인데 이런 타건감이나 기능들을 사실은 우리가 다 기대하진 않잖아요.
이런 식으로 128개가 소리가.
뭐야? 아니, 진짜.
<laughs>
동네 바보형 약간.
이게 교육용으로 짱이야.
아, 교육용으로 짱이라고요?
예. 아, 웃겨. 그리고 이거 블루투스.
아주 따뜻해졌어. 아, 그러니까 블루투스 기능 되죠. 이 자체를 이제 스피커로 쓸 수 있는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제 MR 하나 틀어볼게요. 자, 어디서 소리가 나요? 여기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가 필요해 MR을 짠.
오! 그럼 같이 이렇게 치를 수 있잖아.
그치? 이게 또 기타 나오는 MR이거든. 강두가 또 왜 그러는데 나오지? 뭐가 못마땅한데 할 말 있으면. 진짜 앙상블 같다. 좋다. 아니, 그리고 좋은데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좋다. 그래. 좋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 MR을 틀어서, 혹은 우리가 그냥 음악 듣고 싶을 때, 이게 지금 거의 200만 원짜리 스피커의 나는 효과라고 보거든.
괜찮다, 이 기능이. 그러게. 야, 이거 상당히 구미가 당깁니다, 지금.
네. 사실은 뭐냐면 기능이 많으면 좋은 게 뭐냐면 쓰면 되거든?
그치, 쓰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인데 안 쓰는 내가 문제지, 얘가.
안 쓰니까 그러니까 이게 구매자가 문제지 얘가 문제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오빠.
그래서 우리가 활용만 하면 된단 말이야.
예.
여기 보면 친절하게 edu, edu.
레디. 응.
그래서 이걸 누르잖아.
예.
그럼 이게 BY, 바이엘 1번부터 쫙 있을 거야 아마.
아.
그 다음에 또 누르잖아. 하농, 오, 브루크밀러, 체르니, 체르니 100번, 체르니 30번, 체르니 40번.
어. 브루크밀러인가 보다. 아. 어. 어머.
그러니까 여기에 책이 지금 한 6권 정도 있는 거야.
와.
플레이를 눌러보자. 1번
바이엘 1번이다. 1번은 너무하지 않았어, 오빠? 체르니. 우와.
메트로놈.
어머. 아, 지금 오빠 손 떼고 있는 거지?
아,
손 한번 떼주세요.
아니, 반주를 지게 해주잖아.
그니까.
빠. 근데 나 왜 바이엘 1번을 외우고 있는 거야?
어디서 나는 소리냐고!
빠.
어디서 나는 소리냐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걸 혼자 치면 심심하잖아.
<gasps> 왜 깜짝이야, 왜.
어? 야,
아니, 뭐.
학원을 안 다녀도 되겠네.
복습하기 너무 좋고 연습할 때 사실은 누가 안 보면은 연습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런 기능이 있으면은 너무나 좋죠. 큰 도움 될 것 같아요.
엄청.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의지만 있으면 돼.
그니까. 예.
의지만 있으면 돈이 필요 없는. 이것도 있어요. 리듬도. 리듬 1.
예. 예.
자, 보세요. 30가지 리듬이 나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저녁입니다.
리듬 2.
자, 다 같이 박수! 아,
아, 나이트클럽 가던 시절이 기억납니다.
야,
<laughs> 아이고, 지루박. 아이고, 아이고, 죽이네.
이야. 아니, 리듬이 뭐가 되게 많다.
아무튼 뭔가 많습니다. 이게 설명서에 보면은 맨 뒷페이지에 그 리스트가 쫙 있어.
예.
어떤 리듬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 누누이 얘기하지만 설명서를 꼭 보세요.
맞아. 그거를 설명서를 안 봐서 가지고 있는 기능의 10분의 1도 못 쓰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설명서를 안 보시더라고. 이게 그리고 생각보다 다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뭐 사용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
맞아. 뭐가 버튼이 막 많질 않아. 지금 여러분들 컴퓨터보다 쉬워요. 스마트폰보다 쉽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커즈와일 KDP-100 모델, 지난번에 저희가 피아노TV 단독 특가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 그때 굉장히 열기가 뜨거웠잖아요.
아, 그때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볼 때는 오늘 다시 하는 거 맞죠?
기억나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고정 댓글, 그쵸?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한번 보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 가격에 못 삽니다, 원래.
네.
이 가격에 못 사요.
아니, 근데 제가 가격을 슛 들어가기 전에 얼핏 들었는데 진짜 그 가격이에요? <gasps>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기회입니다. 이전에 했던 이벤트를 뒤늦게 보시고 그것도 안 해주시나요? 하셔가지고 지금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주변에도 널리 널리 소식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사도 후회 없는 피아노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TV 시즌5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안녕!
안녕.
이건 진짜 잘해.